천사랑 빠이빠이.
비행기를 타고 무서워 엄마 손을 잡고 놓지 않는 사랑이가 너무 귀여워요. 설레이는 마음으로 비행기가 뜨기만을 기다려봅니다. 드디어 출발하는 비행기. 하지만 새로 산 스티커에만 관심이 쏠렸네요. 다행히 잠이 들어 엄마의 걱정을 덜어주는 착한 딸 천사랑. 드디어 코타키나발루 도착 수트라하버 마젤란 리조트입니다. 너무 아름답죠? 리조트 객실 컨디션 또한 깔끔하고 좋았습니다. 다만 생각보다 작아서 서운하긴 했지만 우리 세 식구 지내기는 전혀 문제 없어요. 힘든 하루였네요. 첫날은 아쉽지만 그만 굿바이. 아침입니다. 힘들어도 한국 엄마들 우리 아이 밥 안 먹으면 큰일 나는 줄 알죠? 조식당은 절대 거를 수 없습니다. 조식당 바로 앞 해변인데요. 한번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코타키나발루 오기를 잘한 것 같아요. 든든히 배를 채우고 호핑 투어를 하러 천사랑과 출발해 봅니다.
빠이빠이.
보트를 타고 섬으로 이동하는 중인데요. 시원한 바람이 너무 좋아요. 섬에 도착해 아이와 물놀이도 해봅니다. 물놀이 할 때는 아이들 보는 게 더 신경도 쓰인답니다. 아이 때문에 호핑 투어는 기대했지만 지금 이 순간 아이와 좋은 추억을 쌓을 수 있음에 엄마들은 행복하지 않을까요? 역시 어린아이들과는 바다보다는 수영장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호핑 투어 일정이 끝나고 바로 다시 리조트 수영장에서 물놀이도 하고 모래놀이도 하며 아이와 마음껏 놀아줍니다. 바쁜 일상에 쫓겨 못했던 엄마 노릇 제대로 하는 것 같네요. 하늘의 비행기를 발견하고 좋아하는 우리 사랑이 순수한 아이의 모습과 함께 여행의 둘째 날도 지나갑니다. 오늘은 반딧불이 투어를 하러 가는 날인데요. 투어 나가기 전 아이와 멋진 곳에서 인생 사진을 남겨보려 합니다.
코타키나발루에서 남기는 아이와 인생사진 한 컷. 우리 너무 잘 어울리죠? 반딧불이 투어하러 서둘러 출발해봐요. 이렇게 배를 타고 반딧불이를 보러 다니는데요. 반딧불이를 카메라로 담을 순 없지만 아쉬운 맘에 선셋을 담아봤어요. 반짝이는 반딧불이는 우리의 마음에 담아왔답니다. 아쉬운 여행 마지막 날입니다. 아이가 좋아하는 물놀이는 마지막까지 마음껏 해줍니다. 한국 가기 전 코타키나발루 야시장도 둘러봅니다. 아쉽지만 너무나 행복했던 아이와의 여행은 여기까지인데요. 사랑하는 우리 아이와 낯선 곳에서 오로지 아이에게만 집중해 보았던 코타키나발루 여행기. 여러분도 사랑하는 아이와 떠나보는 건 어떨까요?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